안녕? 아, 수구먼 언니, 어서 와. 희망 오빠는 조금 전에 막 잠들었어. 하지만 아직도 끙끙 앓고 있어서 당분간은 내가 돌봐줘야 할 것 같아. 병 안 옮게 마스크 쓰고서.
그 형씨, 그렇게 몸이 안 좋았던 거야?
응. 사실은 그랬어. 수구먼 언니나 기술자 아저씨한테 이야기할 때는 일부러 안 아픈 척을 한 거였어. 섬 바깥 사람들한테 얕잡아 보이면 안 된다면서 말이야.
쓸데없는 짓을. 그래도 약을 먹었으니 이젠 괜찮아지겠지?
아닐 거야. 아마. 입에서 초록색 거품이 나왔거든. 예전에도 본 적이 있어. 그 거품이 나오기 시작하면 헤어질 준비를 해야 한댔어.
아주 담담하게 이야기하는구나.
다른 어른들도 헤어지기 전에는 다들 그랬대. 우리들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고. 하지만 나는 그렇게 헤어지기 싫어. 나는 남을 보살피는 게 좋아서 괜찮았지만 다른 애들은 아직 어려서 나처럼 하기 힘들 거야. 그래서 요즘 고민하고 있어. 어떻게 아이들과 헤어져야 할지. 기왕이면 조용히 떠나고 싶어. 그래야 애들도 힘들지 않을 테니까. 안녕?
바보 같은 소리 그만둬. 조용히 떠나고 싶다고? 다른 애들이 힘들지 않게? 야, 그딴 고민은 당장 그만둬. 어떻게 죽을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남을지나 고민해. 너 같은 어린애한테까지 그딴 생각을 하게 만들다니. 진짜 이 섬은 개막장이군.
이런 고민 하면 안 돼? 하지만 고민을 안 하면 다른 애들이 힘들어질지도 모르는데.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라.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아, 기술자 아저씨, 무슨 일이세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리더인 제게 말씀하세요.
아니야. 여기 있는 은하 씨한테 볼 일이 있단다. 저, 은하 씨, 요청하신 탐지기를 만들어 봤어요.
이 일대의 차원종들은 40도 이상의 고열을 발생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측정 범위를 35에서 40도 사이로 맞췄어요. 이걸로 변수는 줄였다고 보지만 그래도 100% 정확하진 않을 거예요. 시간과 예산을 좀 더 주신다면 개량해 볼 수도 있을 텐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시간이랑 예산 같은 건 없고요. 다녀올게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섬의 관리자를 만나야겠어요.
행운을 빕니다. 상대가 우호적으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으니 충분히 주의하시고요.
다녀와, 수구만 언니. 힘도 도와.
날 만나다니 운이 참 감시된 곳은 이 근처일 텐데.
체온이 감지돼.
아, 저건가?
김철수, 괜찮아?
걱정할 것 없다. 잠깐 두통이 일어났을 뿐이야. 아직 상처가 덜 아문 모양이군. 자, 계속 전진하지.
응, 그러자.
이쪽에는 눈치를 못 챈 모양이군. 남자 쪽은... 뭐야 저건? 도무지 빈틈이라고는 안 보이잖아. 여자 쪽은 거꾸로 빈틈투성이군. 근데 어째서인지 싸우면 내가 죽는 이미지밖에 안 그려지는데. 저들이 관리자인가? 조금만 더 따라가 봐야겠어.
잠깐, 누군가가 우릴 미행하는 것 같다.
미행? 우리를?
아니, 그냥 기분 탓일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정말 누가 미행을 하는 거라면 상당한 실력자다. 설마 이 섬의 관리자인가? 어쨌든 지금은 물러서는 편이 좋겠군.
응, 알았어, 김철수.
말하는 걸 들으니 저들은 관리자가 아닌 모양이네. 그나저나 완전히 괴물딱지잖아, 저 남자. 아카데미 선생님들 중에서도 저 정도 괴물은 없었는데.
저희도 도와주세요. 아, 돌아오셨군요. 고생하셨어요.
형씨, 괜찮아요?
아, 좀 나아졌어요. 보기 흉한 꼴을 보여드렸네요. 그보다도 섬의 관리자는 만나보셨어요?
아니, 관리자의 체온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한 쌍의 남녀, 둘 다 위상능력자 같았어요.
관리자가 아니라 오히려 관리자를 찾는 쪽인 것 같던데 둘 다 만만치 않아 보였어요. 특히 남자 쪽은 신변의 위협이 느껴질 정도였죠. 뭐 그딴 괴물이 다 있담.
아마도 아라가 말한 그 한 쌍인 모양이군요. 심부름꾼은 김철수 씨와 미래 씨라고 했던 것 같아요. 신비한 힘을 써서 차원종들을 무찌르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적이래요? 아니면 아군?
적어도 아라한테는 친절하게 대해줬다고 하더군요. 손해를 무릅쓰고 약도 지원해준 것 같고요.
형씨, 섣불리 믿으면 안 돼요. 처음에는 환심을 사놓고 나중에 사기를 치는 놈들도 잔뜩 있으니까.
<laughs> 여전히 사람을 잘 안 믿으시네요.
반대예요. 너무 잘 믿죠. 사람의 나쁜 본성이란 걸.
희망이라고 해요. 김철수 씨와 미래 씨. 어쩌면 가까운 장래에 우리의 아군이 되어줄지도 몰라요. 하지만 확신이 생길 때까지는 함부로 접촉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당신이나 한기남 씨에 대해서도 말하지 말라고 아라에게 일러둘게요. 주위에서 나쁠 건 없으니까.
그런 것보다도요. 형씨는 본인 걱정이나 해요. 당장 죽어 자빠지게 생겼잖아요.
뭐, 그런 셈이죠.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죽음을 받아들이는 수밖에는.
웃기지 마요.
네?
당신이 죽어 자빠지면 여기 사는 다른 애들은 어쩔 건데요? 아라한테 모든 걸 맡길 거예요? 저런 나이도 덜 찬 꼬마한테?
어리긴 해도 이 섬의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있으니까요. 그게 최선이에요.
난 그게 최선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드네요. 그러니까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할래요.
뭘 어쩌시려는 거죠?
그 사람을 만나봐야겠어요. 밀수업자 방금년 씨를.
그러진
왜? 드디어, 아, 오랜만이네. 이쪽은 이제 슬슬 일이 끝나서 섬을 나가려던 참이야. 그쪽은 어때? 빚쟁이를 찾았어?
아직이에요. 아주 꼭꼭 숨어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보다도요, 부탁할 게 있어요. 지금 당장 이 섬에 의사나 의료 관계자를 데려와 주세요. 되도록이면 차원종에 대해 잘 아는 사람으로.
너무 어이없는 부탁을 갑자기 하는데? 대체 무슨 바람이 분 건데?
이 섬의 주민들 상태, 당신도 알잖아요. 몇 명은 당장 치료를 받지 않으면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얼른 사람을 데려와 주세요.
뭐야, 보기와는 다르게 휴머니스트였어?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어쨌든 빨리요.
미안하지만 거절하겠어.
이유가 뭐죠?
이 섬의 관리자는 내 고객 중 하나거든. 아무리 그래도 그 사람한테 손해가 되는 일을 일부러 할 수야 없지.
하, 당신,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요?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너도 이 바닥의 프로니까 알 거 아냐. 우리 같은 족속들한테도 우리만의 규칙이 있다는 거. 남들은 다 배신해도 우리끼리는 배신하면 안 돼. 그런 녀석은 이 바닥에서 다시는 발붙이지 못해. 물론 돈이 많이 들어온다면 또 모르지. 상식을 초월할 정도의 돈이 들어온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거야.
역시 짠돌이 맞잖아요.
시끄럽거든. 아무튼 난 분명히 거절했어. 그건 그렇고 기막힌 우연이라는 게 정말 있긴 한가 봐. 실은 얼마 전에 한 의료 관계자가 섬에 들여보내달라는 의뢰를 해왔거든. 어디서 정보를 얻었는지는 몰라도 이 시궁창 같은 섬에 오고 싶다지 뭐야. 관리자 몰래 들여보내달라면서 돈을 내밀던데 턱없이 적더라고. 아마 이쪽 세계 시세라는 걸 잘 몰랐던 거겠지. 이래서 아마추어가 이쪽 세계에 발을 들이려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알았지? 너도 프로라면 그렇게 아마추어처럼 굴지 말고.
그 사람 불러와요.
뭐? 불러오라고? 내 말을 대체 어디로 들은 건데?
제가 내드릴게요. 그 상식을 초월한 돈이라는 걸.
차원종 자네라면 언제든 매입해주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 이해는 안 가지만 좋아. 제시한 그 가격으로 합의를 보자. 그 정도 액수라면 내 양심도 잠깐 자리를 비워주겠지.
애초에 양심이 남아있긴 했어요?
나름 남아있었다고. 남아있었으니까 그런 아마추어랑 가격 협상까지 했던 거야.
정말 운이 좋은 아마추어라니까. 이렇게 마음씨 좋은 후원자를 만나다니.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돈을 보탰다는 말은 하지 마세요.
알았어. 고객님이 그걸 원하신다면야. 하여간에 이상하다니까. 나 같으면 약점 잡아서 실컷 뜯어냈을 텐데 말이야. 짠돌이인 줄 알았는데 이런 하찮은 일에 돈을 낭비하기까지 하고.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너.
신경 끄세요.
알았어. 신경 꺼줄게. 나야 돈이나 받으면 그만이지. 그럼 가서 차 좀 뺄게. 너도 좀 도와. 들어올 때랑 마찬가지로 차 뺄 수 있게 차원종 좀 처리해줘.
차원종 처리해주는 만큼 할인해주면 안 돼요?
이미 그것까지 고려해서 책정한 가격이었어. 이거 안 뺐으면 네가 제시한 가격으로는 턱도 없었을걸?
짠돌이, 왕짠돌이.
이제 알았어? 내가 왕짠돌이인 거. 그럼 난 차 빼러 갈게. 앞장 잘 서줘.
빚 또 늘어나 버렸어. 젠장.
좀 더.